안녕하십니까. 소망의 샘입니다. 몰리사는 아주 외진 곳에 있는 여름 캠프의 전형적인 주니어 상담가입니다. 머리에서는 염소, 클로린 냄새가 나고 다리는 35도의 기온으로 반들거리고 새벽부터 밤까지 얼굴에 미소를 짓고 있으면서도 1000km 떨어져 있는 가족과 친구들을 그리워합니다. 매일 새벽이면 캠프 어린이들보다 먼저 깨 일어나 천상갑을 피해 문지방을 가볍게 넘어서서는 호숫가에 좋아하는 자리에 가 앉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돌 더미 위로 천천히 미끄러져가는 뱀을 반기면서 성서의 100여 개 요절들을 읽습니다. 그 후로는 불안할 때면 이 구절들이 머리에 떠오릅니다. 당신의 말씀은 내 발을 비추는 등불이며 내 길에 빛입니다. 시편 119편 105절입니다. 오늘과 매일 우리를 만나 주시는 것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즐거운 여름 되시기 바랍니다.